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닌자대전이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죠. 오늘은 바로 여기 성구에 도전을 할 건데, 여기 도전하기에 앞서서 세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거 세팅을 조금 바꿔서 요렇게 그냥 풀 딜에다가 음, 요거 난타를 빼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. 확실히 난타의 비중이 많이 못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요렇게 세팅? 자, 일단 제 세팅은 이러합니다. 주인공 캐릭터에 현무의 진노를 강화시켜주는 우리 사쿠라랑 유세이 이렇게 넣었습니다. 둘 다 현무의 진노 강화. 그 다음 플러스로 난타를 강화시켜주는 유타곤과 그리고 진묵을 넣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킬 세팅 보도록 하죠. 스킬 세팅은 현무의 진노, 그 다음 서리감호, 난타, 체술 잡력 격발까지 넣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. 자, 처음에는 수둔으로 살짝 느려지게 하면서 바로 변신! 그 다음 목둔! 어차피 수둔 쿨 빨리 돌죠. 사, 삼, 이, 일 끝나는 타이밍에 한 번 더 수둔 걸어주고, 이렇게 되면 전부 다 클리어 잡아준 상태로 바로 요렇게 또 때려줍시다. 좋아, 난타 딜이 엄청 잘 들어가기 때문에 <gasps> 좋아 좋아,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. 목둔 쓰고 수둔까지 써줍니다. 와, 이거 너무 아까운데? 자, 조금 더 빠르게. 자, 여기서 수둔 걸어주고 바로 목둔까지 걸어줍니다. 스킬 쿨 빨리 돌게. 요렇게 해주면은 앞에 빠르게 잡을 수 있죠. 사, 삼. 그 다음 수둔이 빨리 도니까 바로 한번 수둔 걸어주고, 그 다음 또 변신해서 빠르게 한번 때려준 다음에 스킬 쿨 빨리 돌려 빨리 돌려. 여기서 목둔으로 목둔으로 못 오게 한번 이렇게 잡아주면서 수둔까지 한번 써주고. 와, 이거 타이밍이 진짜 좋아야 되네. 마지막 난타로 요렇게 때려버리면서 마무리. 크, 요거지 바로 그냥 딜로 찍어 눌렀습니다. 이렇게까지 하면서 다음 스테이지인 배가 오픈되었습니다. 와, 이 배는 또 뭐야? 배 이십일에는 완전 큰 배가 있는데? 음? 좋아, 다음 영상부터는 또 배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